Tell me that you wanna stay, baby, just don't walk away.
안녕하세요, 제인버켓이에요. 이번에 자라에서 여름 세일을 진행했잖아요. 또 자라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번 기회를 또 놓칠 수가 없어서 어, 카톡으로 자라에서 온라인으로 먼저 선 진행을 하겠다라고 예고를 해서 당일날 제가 장바구니에 담아놨었는데 어, 여덟 시 시작하기로 해놓고 배신을 하면서 일곱 시 사십 분부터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조금 늦게 입장을 했더니 그새 또 장바구니에 있는 것들이 다 품절이 돼서 좀 많이 안타까웠었는데 어, 이번에 제가 고른 제품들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게요.
Cover it up, you like to play your own game. Cover it up, don't let them know what you're thinking.
어, 이 제품은 간절기부터 좀 많이 보였던 제품인데 데님 셔츠예요. 제가 데님 셔츠는 아주 예전에 구입하고 사실 구입을 하질 않고 있는데 어, 그냥 특별한 이유는 없었어요. 이 제품은 어, 어깨 쪽에 이렇게 셔링이 잡혀 있어서 음, 조금 여성스러운 듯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앞에는 스냅 처리가 돼 있어서 어, 입는 게 좀 한층 수월하고 소매는 이렇게 긴팔 소매예요. 그리고 이렇게 앞에 이렇게 아웃포켓 장식 디테일이 있어서 조금 캐주얼한 느낌으로, 어, 디자인이 좀 완화가 돼 있고, 뒤에는 뒷중심 쪽에 이렇게 조그마한 마턱 장식이 있어서 등품에 좀 여유가 있어요. 약간의 이런 웨스턴 디테일 느낌이 있어서 캐주얼하게 연출하기에 좋고요. 이런 거는 그냥 만만하게 코디하기가 좀 어려우면은 같은 계열 컬러감의 데님 바지를 같이 입거나 아니면 그냥 스커트에 가볍게 걸쳐 입는 거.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그냥 잔잔한 장꽃무늬 패턴의 슬립 원피스 위에다가 데님 자켓 대용으로 그냥 가볍게 걸쳐 입는 것도 괜찮겠더라고요. 그래서 좀 여러 가지 활용도가 있을 것 같아서 좋았고요. 그리고 소재는 면 백 퍼센트로 돼 있는데 약간 외관의 터치감이 레이온이 섞인 것처럼 상당히 부들부들해요. 그리고 또 얇기 때문에 어, 지금처럼 이런 여름부터 충분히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음, 간절기부터 이런 여름 그리고 가을 초반까지도 입을 수 있는 제품으로, 어, 소재감도 너무 좋고 또 용도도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What if we got everything together, and wouldn't it be better than get more money?
Less anxiety, more passion, please. Wanna alter who I am. Get a little lost, can't find my way, but I can't stay here forever. Get a little low, slow my pace till I can face it better. White knuckles on the way down, but my friends are all around. White knuckles, letting go now. All my friends say, help me out, everything is better now.
여름하면 아무래도 노출이 좀 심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약간 유니크한 그런 디테일을 가진 블라우스를 좀 입어보고 싶었는데 어, 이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사실 이렇게 언발 디자인이거든요. 한쪽만 이렇게 팔을 끼고 나머지 한쪽은 그냥 맨소매가 나올 수 있게끔 입는 스타일이에요. 어, 이 제품은 제가 스몰 사이즈를 담아놨었는데 결제하려고 보니까 그 스몰이 없어져가지고 어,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미디움을 구입을 했는데 입어보니까 여기 이밴드 둘레가 조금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좀 수정을 해가지고 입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그냥 크리스피한 이런 소재감이 일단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사진에 있었던 것보다는 실물이 저는 좀 더 마음에 들고, 그리고 소매 쪽이랑 밑단 쪽에 이렇게 벌룬 디테일이 있어서 안쪽에서 보니까 안쪽 소재가 일반 티셔츠 소재를 같이 이렇게 맞잡아가지고 봉제를 해서 하다 보니까 어, 땀이 뭐 차거나 하지도 않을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 디자인 자체가 워낙에 조금 과하다면 과하고 또 트렌디하다면 또 트렌디한 제품이다 보니까 이런 디자인이 조금 어, 이렇게 벌룬 디테일이 있는 게 오히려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신축성이 좀 좋아서 좋은 제품이고, 그냥 정말 모르겠어요. 이번에는 여름 휴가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휴양지나 여행지에서 어, 입을 때 좀 시원해 보일 것 같아가지고 구입을 해본 건데 어, 저는 생각보다 좀 만족하는 제품이에요. 다만 사이즈가 좀 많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만약 이 제품을 고려하신다면은 사이즈는 가급적이면 정 사이즈를 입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Subliminal messaging, Whenever I escape, I just keep running into me. Habitual, self-referencing. I don't know how, don't know how to not make it about me. I got eyes wide open.
그간에 눈여겨보고 있었던 상품들이 막 하나씩 하나씩 다 빠지고 나다 보니까 정말 의욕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어, 사고 싶었는데 진즉 살 거 이런 생각도 들고, 꼭 세일하고 품절되거나 없으면 사람이 심리적으로 더 막 이렇게 쫄깃쫄깃하면서 막 없어서 아쉬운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사실 이 제품은 뭐 크게 눈에 띄진 않았는데 그냥 같이 담아봤어요. 근데 기장감이 좀 이렇게 많이 짧은 듯한 느낌이어가지고 순간 제가 잘못 담은 줄 알았거든요. 마치 애기 옷처럼 너무 짧아가지고 어, 많이 짧은 크롭 기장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배꼽 위 정도로 올라오는 기장감이고, 소재는 아쉽게도 면이 아니에요. 제가 좀 너무 급한 나머지 담아버렸는데 소재는 폴리인데 이렇게 아일렛 터치감의 어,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소매도 약간 셔링이 있고 소매까지 같이 동일한 소재고요. 앞판은 전반적인 다 이런 아일렛 소재, 뒤에는 뒷판은 그냥 밋밋한 솔리드인데 허리 쪽에만 턱장식이 들어가 있어요. 제가 이 제품을 받아서도 조금 그랬지만 막상 입어보니까 이 소재감 때문에 약간 좀 쉽게 땀이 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폴리 소재다 보니까 음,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폴리보다도 약간 나일론이 좀 같이 섞여 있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저는 외관에서 느껴지는 이 답답함 때문에 사실 입어보고 이 제품은 아무래도 환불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쉽지만 좀 빠이빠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냥 입기에는 좀 어렵긴 해서 살펴보니까 이렇게 옆선에 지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퍼로 입고 벗기는 편하고, 음, 오히려 가을이나 봄에 입었으면 괜찮았을 것 같아요. 근데 여름에 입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블라우스랍니다.
Cause all you gotta smash like, subscribe, click the links down below so I make a time. Comment, say hi, hit the bell so I know.
음, 기본템 같은 스타일의 어, 니트 sleeveless를 골라봤어요. 앞넥선은 조금 깊은 브이넥으로 돼 있고 네크 밑라인으로 이렇게 가슴 밑선 쪽으로 어, 절개선처럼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 있고, 뒤는 스퀘어지는 라인이다 보니까 뒷등도 좀 시원하게 잘 나온 제품이에요. 기장감도 딱 적당한 느낌이고 받아보니까 약간 무게감이 좀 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많이 무겁진 않을까 고민을 했는데 막상 입어보면 실루엣이 딱 잡히면서 밀착되기 때문에 오히려 좀 안정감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저는 사이즈를 그냥 평상시 입는 사이즈로 구입을 하게 되면 오히려 이런 셀룰라이트가 좀 부각될 것 같아서 한 사이즈 크게 미디움으로 구입을 했고요. 이런 기본템 같은 게 오히려 잘못 입으면 너무 이지해 보일 수 있는데, 음, 밝은 컬러의 데님이나 어, 프린트 패턴 아니면 밑에 하의를 조금 컬러감 있게끔 입어주면은 오히려 좀 센스 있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Flying, chasing every beam of sunlight. We're running after all the color galaxies we will discover. Up above the ground, reaching for starlight. We're defying gravity. There is nothing else we need. thirty thousand feet, the clouds go by. We're going faster. It's just you and I.
어, 이 제품은 신상품으로 나온 지 얼마 안 됐던 것 같은데 같이 세일을 하고 있길래 담아봤어요. 컬러감이 약간 이런 토마토 레드 컬러라서 좀 시원해 보이고, 어, 블랙이랑 잘 코디가 될 것 같아서 일단 같이 담아봤어요. 허리는 밴딩으로 돼 있고 소재가 들리시나요? 이렇게 되게 사각사각거리는 이런 소재감이 되게 시원해 보여서 되게 좋았고요. 안에는 안감 처리가 따로 돼 있어요. 이렇게 안감이 시폰으로 들어가 있어서 어, 뭐 잘 달라붙지 않아서 좋은 제품이고, 일단 기장이 좀 많이 길어요. 제 기준으로는 제가 백육십육인데 거의 발목 정도까지 오거든요. 그래서 너무 길면은 허리를 이렇게 한 단 접어서 입는 것도 좋고, 사이즈는 제가 스몰을 구입을 했는데, 어, 막상 입어보니 약간 미묘하게 좀 큰 듯한 느낌이 들어서 한 사이즈를 작게 구입하는 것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위에는 오히려 딱 붙는 스타일이랑 같이 입어주는 것도 좋고, 밑에 스커트가 좀 약간 벙벙하다 보니까 위에 허리를 조금 조여서 입는 스타일이거나 아니면 상의가 딱 달라붙는 스타일이랑 같이 코디를 해서 입어주면 예쁜 디자인인 것 같아요.
Ready, set, lift off. Don't give it a second thought. Pack up your bags and let's get the fuck out of here. What if we flew to see the stars, out of the galaxy, then beyond? Get some perspective on making the earth disappear. One night of making the hourglass stop. One night of letting the pressure come off. Finally care.
이번 자라 여름 세일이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것 같아요. 여느 때보다도 품절이 좀 빨랐던 것 같고, 저도 너무 아쉬운 마음에 오프라인까지 가봤지만 원하는 제품이 없더라고요. 어, 사람이 참 있을 때는 고민을 하다가 없으면 왜 이렇게 애간장 타고 아쉬운지. 그래서 아쉬운 마음을 뒤로 접어두고 저는 다음 콘텐츠 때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다음 영상 때 또 만나요. 안녕!
Ready, set, let's go. Head off to the light show. Let every beat of the bass take you further away. We'll make our own world. We paid our dues, yeah, I think we've earned.